육십삼 번. 십삼 번 시편 백사십오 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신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업적과 위엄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구십삼 장입니다.
아름다운 하늘과 묘한 세상 주시고 많은 사랑 베풀어 우리 길러 주시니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산과 들의 초목을 울창하게 하시고 달과 별의 광채를 밤에 보여주시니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눈과 귀를 밝히사 마음과 뜻이 합하고 신기하게 움직여 묘한 조화 이루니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부모 자녀 애정과 형제 자매 우애와 친구들의 사랑을 나누도록 하시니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거룩한 손 가지고 봉사하는 교회가 순결함과 사랑을 나타내게 하시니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주는 인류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사 땅의 평화 이루고 하늘 기쁨 주시니 우리 주님 예수께 감사 찬송합니다. 아멘. 공동 기도문을 보십니다.
팔월 첫째 주 오늘의 기도 제목은 삶 속에서의 예배에 맞춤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아버지께 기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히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만군의 여호와여, 주께 의뢰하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아침 구속받은 주의 백성들이 주님의 전에 모여 찬양하게 하시고 주님을 높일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 모두가 영과 진리 안에서 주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이 기쁘시게 받으시는 예배로 이끄시옵소서. 긍휼이 풍성하신 주님, 지난 한 주간 주님의 백성으로서 성결의 삶을 살기보다 세상에 이끌렸던, 이끌려 살았던 저희들입니다. 잘못된 것인 줄 알면서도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안목만을 위하여 살았고 유익이 되는 것이라면 죄도 묵인하고 용납했던 저희들입니다. 삶의 모습을 보아서는 천국의 사람이 아니라 지옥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 시간 아무렇지도 않은 듯 주님의 전을 찾아 예배자라고 자리하고 있으니 얼마나 가증스럽고 외식적인 모습입니까? 주님, 이 외식의 삶이 습관이 되어 더 이상 주님의 영광을 가리우는 신앙생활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참된 예배자가 되려면 참된 삶이 뒷받침되어야 함을 깨닫습니다. 오늘 저희가 주님의 전을 찾아 이 짧은 시간을 주님께 드리는 것으로 예배자의 직무를 다한 것으로 생각지 말게 하여 주시고 예배의 정신이 묻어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 속에서도 주님께 예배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다면 분명히 죄를 이기고 죄를 멀리하는 삶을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항상 삶 속에서의 예배가 주님께 드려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의 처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저희의 삶이 예배의 정신이 묻어있는 삶이 될 수 있다면 장소와 시간을 초월하여 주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삶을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삶을 살게 될 줄을 믿습니다. 주님, 저희 모두가 단회적인 예배가 되지 말게 하시고 삶 속으로 이어지는 예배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계시된 말씀을 들고 단위에 서시는 목사님을 붙드시고 준비하신 말씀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담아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이끄시옵소서. 이 자리에 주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하여 겸손히 머리 숙인 저희들 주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서 팔 장입니다. 천이백육십삼 페이지, 구약 천이백육십삼 페이지 호세아서 팔 장 일 절부터 칠 절의 말씀까지입니다. 천이백육십삼 쪽에 팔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를 같이 봅니다. 일 절입니다. 나팔을 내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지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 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아멘. 자, 우리 호세아서를 지금 보고 있죠. 이 호세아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뭐예요? 하나님은 구원이시다. 우리 호산나, 호산나 그러지 않습니까? 호세아, 바로 하나님이 구원이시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호세아 그 선지자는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 이 세 때부터 사마리아가 이제 멸망하기 전까지 활동을 한 북왕국의 선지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호세아 선지자는 열방을, 아, 멸망을 문 앞에 둔, 눈, 아, 그 목전에 둔 그러한 백성들에게 우상 숭배의 죄에서, 죄악에서 떠나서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을 촉구했어요. 이 같은 그 메시지는 불안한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이러한 그 음탕한 아내였던 고멜을 용납하고 또 자신의 결혼 생활을 통해서 생생하게 이 호세아는 경험을 하며 하나님의 긍휼, 그 용서를 체험한 그러한 사랑의 선지자였어요. 아무튼 이 호세아는 그 음란한 여인과 결혼을 해서 얼마나 많은 그, 이 뭐, 뭐라고 할까요? 아, 속을 썩였을까요? 데려다 놓으면 또 도망가고, 데려다 놓으면 또 도망가고. 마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용서해서 그들을 용서해 주면 그들은 또 조금 잘 신앙생활을 하는 척 하다가 뒤돌아서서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배반하고. 그래도 하나님은 그들을 또 불러들여서, 에? 나와 함께 가자. 사랑을 표현하시면 그때 또 잠깐뿐이다가 또 도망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호세아는 자기의 그 결혼 생활을 통해서 체험을 하죠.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긍휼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그 용서하심을 본인이 체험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그 사랑, 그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에게 전하는, 그 백성들에게 전하는 그러한 실천하는 그러한 선지자였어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팔 장에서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을 책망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우상 숭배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이방 민족하고 교제하게 되고 결국은 그로 인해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보니까 나팔을 네 입에 낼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하나님께서 이제 이 이스라엘의 그 원수가 하나님의 전에 덮칠 것이라고 예언하시죠. 그들은 마치 그 독수리처럼 빠르게 덮칠 것이라는 거예요. 그 원수의 침공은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어기고 하나님의 율법을 범하였기 때문이라고 일 절 후반절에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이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과 멸망을 불러옵니다. 결국 그들이 하나님을 올바로 섬기지 못하고 이방신들을 끌어다가 이방신을 섬기며 여호와 하나님을 외면했던 그들, 하나님은 돌아오라 돌아오라 수없이 그들에게 선지자들을 통해서 여러 선지자들을 보내고 그들을 통해서 수없이 말씀하셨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들은 잠깐 그때만 돌아왔다가는 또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렇게 하나님께로 돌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로부터 돌아서지 않습니까? 이 절을 보세요. 그들이 장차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그를 따를 것이라. 이 이스라엘 백성은 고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죠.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를 압니다. 그들은 그렇게 하나님을 찾아요. 고난이 이제 닥치게 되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다고 말씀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는 거예요. 이 원수들의 침공은 이스라엘의 악행에 대한 하나님의 징벌이에요. 사 절에 그들이 왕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뜻을 무시하고 자기들의 뜻대로 왕을 세우고 지도자들을 세웠어요. 하나님께서는 그 재덕이 겸비한 자, 곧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정말 그 진실하게 섬기는 또 불의한 일을 미워하는 자, 이런 사람들을 백성 위에 세워서 천부장, 백부장, 십부장 이렇게 그 지도자들을 세우라고 출애굽기에 명하셨어요. 그리고 또 사무엘 하 칠 장 십육 절에 보면 다윗 왕에게 네 집과 네 나라가 내 앞에서 영원히 보존되고 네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이렇게 약속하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따라가는 자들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 후손들까지도 견고하게 보호해 주시고 그렇게 보존해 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조차도 그들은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자기들의 생각, 자기들의 뜻대로 지도자들을 세우고 왕들을 세우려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들은 심지어 거기 보니까 은이나 금을 가지고 누구를 위하여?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고요. 결국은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십 계명의 일 계명, 이 계명을 어기게 된 것이죠. 큰 죄악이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른 이러한 일들, 결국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그 요인이 된 것이죠. 오 절을 보세요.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자기들이 은과 금을 가지고 이 우상 송아지를, 금송아지를 만들지 않습니까? 근데 누구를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그렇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 자기들이 만드는 그 금송아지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죠. 하나님은 그들은 참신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람과 같은 헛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바람 같은 그러한 헛된 것을 만들고 그것을 세우고 그것을 섬기죠. 그러나 그들이 그러한 작은 바람 같은 것 때문에 결국은 나중에 하나님의 진노는 어떤 광풍과 같은 그러한 심판의 진노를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하나님은 말씀하셔요. 심은 대로 거둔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너희가 무엇을 심든 간에 심는 대로 거두리라. 그들이 심는 것은 뭐예요? 열매 맺지 못할 것이래요. 칠 절에 보세요. 심은 것이 줄기도 없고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결국은 그것이 또 조금이라도 열매가 맺을지라도 결국은 누가 먹어버려요? 이방 사람들이. 이방 사람들이 먹어버리는 거예요. 그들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돌아올 저기조차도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러시면서 또 말씀하셔요. 이방 민족과의 교제로 인해서 너희가 어떠한 죄를 짓게 되었는지, 결국 그 죄로 인해서 너희가 그 벌을 받게 될 거다. 팔 절을 볼까요? 팔 절부터 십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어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이 이스라엘은 멸망하고 이제 이방 나라로 끌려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네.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기 때문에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거예요. 즉 뭔 얘기예요? 포로로 앗수르 여러 나라로 끌려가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돈을 주고 앗수르 사람들에게 도움을 구해요. 그리고 평화를 원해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모아들여서 오히려 이스라엘을 침공하게 하실 거라는 거예요. 뭐예요? 하나님이 용서하시지 않으면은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에게 너희가 가진 그런, 어? 금은 폐물을 주고 그들을 도움을 구한다 하더라도 헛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행한 것이기 때문에. 십일 절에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에브라임은 어디예요? 북이스라엘을 만, 저, 어, 말한다고 그랬잖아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우상의 단들을 세웠잖아요. 죄를 범했어요. 북쪽은, 북쪽의 이스라엘들은 이렇게 많은 단을 세워놓고 우상을 섬겼어요. 이들은 그 참신이 아닌 그러한 우상들을 세워놓고 열심히 그들을 섬겼어요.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 앞에 더 큰 죄가 되었죠. 왜? 하나님은 그렇게 참신이신 하나님은 그렇게 섬기지 않으면서 자기의, 어? 자기들의 생각대로 만들어 놓은 그러한 우상들에게는 열심을 다해서 섬겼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너는 내가 택한 내 백성이다 말씀하셨어요. 내 말씀에 순종하고 내 말의 뜻대로 너희들이 행하면 규례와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들을 지켜나가면 너희 대대손손 너희가 보호를 받게 되고 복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을 했는데 이들은 이렇게 돌과 은과 금으로 세운 우상에게 열심을 다해서 그들을 섬겼어요. 하나님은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겼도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십계명을 주셨잖아요. 그 십계명을 얼마나, 어? 정말 하나님이 여러 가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출해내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 자격을 다시 세워주기 위해서 그들에게 그렇게 하잖아요. 자세하게 기록해 주셨는데 그들은 그것을 이상한 것으로 여겨버렸어요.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모독하는 그러한 행위죠. 죄악된 일이었어요. 십삼 절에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들이 화목제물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서 먹을지라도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된 것이 아니라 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형식적인 예배를 많이 드릴 때가 있어요. 형식적으로 주를 섬길 때가 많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것을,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고 그랬죠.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고 하셨어요. 주일날 그저 교회에 나와서 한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드린다고 왔다 간다고 그것이 온전한 예배가 되느냐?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정말 그 마음이, 그 안에 있는 영이, 영혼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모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느냐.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그들의 제사와 예물을, 제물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즉 뭐예요? 예배와 아무리 많은 돈을 들이는 헌금을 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온 천하에 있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인데 하나님이 그깟 제물에 저기 하시겠어요? 하나님은 그들의 그러한 죄악들을 기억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반드시 벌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그들이 옛날